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쿵스쿵스 유아용 리즈 스니커즈는 가벼우며 부드러운 소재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귀여운 디자인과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아기의 안전한 걸음마를 도와줍니다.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스타일도 챙길 수 있어요. 4위입니다. 나이키 키즈 운동화 코트버로우 로우는 착용감이 우수하며 발볼과 발등이 높아 아이가 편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 찍찍이로 간편하게 착용 가능하고 예쁘고 실용적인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3위입니다. 바이시유 아동운동화는 착용감과 디자인이 뛰어나 아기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벨크로 스트랩 덕분에 쉽게 신기며 다양한 색상과 사이즈로 선택의 폭이 넓어 많은 부모님들이 만족할 만한 제품이에요. 2위입니다. 파스텔 삑삑이 신발은 아기 걸음마 연습에 최적의 선택입니다. 귀여운 디자인과 삑삑 소리로 아기가 신발을 신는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 안전한 성분으로 안심하고 신길 수 있고 적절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요. 가성비도 좋은 이 신발로 아기가 걸음마를 즐겁게 연습할 수 있답니다. 1위입니다. MK 패션스타 인조퍼 유아 신발은 따뜻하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겨울철에 이상적입니다. 부드러운 털 안감과 편리한 착용감으로 아기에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가성비 좋고 안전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적극 추천합니다.